사실상 팀 코리아 아니겠냐? 역배 들어가자. 미코 나올 때부터 느낌이 안 좋았는데 첫 라운드는 원숭이가 존나 뛰댕긴 거밖에 기억이 안 난다. 결국 패배로 시작. 이어서 두 번째 바운티. 블루팀이 라인은 계속 압박했지만 와, 카메라맨 존나 국밥이네. 든든하다. 비비 버즈 무한리필로 죽어주시고 콜레트가 제 역할 잘해주면서 깔끔하게 2세트는 가져간 모습. 세 번째 하이스트. 갑자기 브록이 미코에 빙의하면서 존나 뛰댕기니까 어찌할 수가 없네. 2라운드도 브록이 자비 없이 로켓을 싸지르더니 다소 허무하게 패배. 곧바로 브롤볼 파이팅! 진이랑 버스터로 초반부터 압도. 하지만 내리 두 골 먹히며 1라운드. 하지만 2라운드는 완전히 압승. 흐름 좋다가 살짝 삐끗. 응, 어림도 없어. 긴장감 좆대네. 결국 총스코어 2대2 멸망전 돌입. 하이퍼 추가 너프 안하냐 미쳤. 1라운드 넘겨줬지만 아직 모른다. 와, 존나 박빙인데. 하지만 결국 NBD 존나 버티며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로써 팀 S1은 비록 더 나아가지는 못했지만 챔피언십에서 한국 선수들이 활약한 것 자체가 난 인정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다. 멋진 경기 잘 봤으니 낙심하지 말고 언제나 파이팅 합시다.